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이랩의 CJ입니다. 오늘은 리뷰를 하나 할까? 아니면 그냥 쉴까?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나이키 매니아 앱에서 알림이 하나 떴는데 보니까 조던 1 로우 UNC 컬러가 소량 강남 나이키 발매를 했다는 거예요. 그 알림을 보자마자 정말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. 소량이라고 하는데 과연 지금 달려가면 살 수 있을까 없을까 고민을 하면서도 이미 저는 옷을 입고 있었어요. 차키를 챙기고 신분증을 챙기고 핸드폰을 챙기면서 고민을 하고 그냥 뭐 속는 셈 치고 한번 가보자 할 때 이미 저는 차에 시동을 걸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막 되게 불이 나게 교통법규는 정확히 지키면서 합법적인 선 안에서 최대한 빨리 강남 나이키에 도착을 한 시간이 제가 알림을 보고 난 후에 한 13분 정도 지난 시간이더라고요. 그래서 매장으로 들어가니까 1층에 생각보다는 조금 적은 수의 분들이 줄을 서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직감적으로 저기구나 생각을 해서 줄을 서서 구입을 하려고 했는데 우먼 사이즈로만 발매를 한 줄 알았더니 나중에 다시 보니까 남자 사이즈까지도 출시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한 240 정도를 구입을 하고 싶었는데 이미 뭐 그 사이즈는 나갔고 245 사이즈를 구입을 해왔네요. 물론 뭐 제가 신을 수 있는 사이즈는 아니지만 제 지인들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럴 수도 있지만 굉장히 가까운 지인이 있어요. 그분은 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네, 이 조던 1 로우 UNC 컬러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일본 아트모스.com 사이트에서도 발매를 해서 발매 가격이 그 관세 범위 이내기 때문에 한번 구입을 하려고 도전을 했었는데 카트에 담아보지도 못하고 그냥 끝나버렸던 경험이 있는데 오늘 우연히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입을 할 수 있어서 조금 놀랍더라고요. 앞으로 남자 사이즈도 아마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발매를 하지 않을까 기대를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아요. 네, 박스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박스고요. 가운데 금색으로 조던의 점프맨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박스가 일반 조던 1 로우 모델보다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인 것 같아요. 표면이 약간 이렇게 글로시한 느낌도 있고요. 측면에는 별 내용이 없고 이쪽에 모서리에 점프맨 로고가 역시 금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. 바닥에 쓰여있는 이 글귀들도 다 금색으로 처리를 해놔서 뭔가 스페셜한 느낌이 박스에서부터 느껴지기 시작하네요. 속지는 그냥 한 장만 들어가 있는데 속지에도 금색으로 23 숫자가 반복적으로 적혀져 있어요. 속지의 질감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요. 네, 신발을 꺼내봤고요. 이 UNC, University of North Carolina, 조던이 나온 대학교죠. 이 UNC 컬러는 어떤 모델에 들어가도 굉장히 설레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뭐 조던뿐만이 아니라 다른 신발에 이 UNC 컬러가 들어가도 이쁘긴 하지만 조던의 UNC 컬러면은 확실히 뭔가 설레임을 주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네요. 신발을 처음 봤을 때 느낌은 굉장히 이쁘고 또 이제 계절이 조금씩 더워지다 보니까 이런 시원한 느낌의 컬러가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제 사이즈가 아니라서 너무나 아쉽긴 한데 그냥 보기에는 너무나 귀엽네요, 신발이. 제가 신는 것보다 3cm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엄청 작아 보이고 굉장히 귀여운 느낌이네요. 조던 1 로우 UNC 이 모델도 조금 가까운 카메라에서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네, 사실 뭐 디테일한 디자인을 보여드리는 것보다 그냥 이 컬러감 정도만 확인하시면 이 신발의 리뷰는 끝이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컬러감은 정말 너무 이쁘네요. 조던이 나온 대학이라는 이유를 제외하더라도 컬러감이 정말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. 요즘에 조금 핫했던 조던 1 로우 중에 짐 레드 컬러도 있는데 그 컬러와 마찬가지로 tongue하고 toe box 옆면 사이드 가피 부분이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어서 컬러 조화가 굉장히 산뜻하고 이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그 짐 레드 컬러 같은 경우는 저는 해외에서 구입을 한 지가 꽤 오래됐는데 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배송이 지금 너무 늦어지고 있어서 그 모델은 오는 대로 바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고요. 조금 더 가까이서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려 볼게요. 뭐 전체적인 디자인은 기존의 조던 1 로우 모델들과 동일하기 때문에 길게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toe box sidewall에 쓰인 가죽도 패턴이 들어가 있는 쭈구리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, toe box의 윗면도 쭈구리 가죽의 패턴이 보이네요. 그리고 신발끈도 전체적인 가피의 컬러와 거의 동일하게 색깔을 잘 맞춘 것 같아요. 가피 컬러하고 거의 동일하게 보여지고요. 그리고 혀의 가운데 부분에는 이렇게 숫자 23이 하얀색 실로 자수로 새겨져 있는 게 보이네요. 예, 그리고 혀는 뭐 이렇게 하얀색 폴리에스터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가운데에는 점프맨 로고가 하늘색 실로 자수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. 혀의 안쪽은 약간 광이 나는 사틴 소재의 느낌이 나는 직물로 구성을 해놨네요. 혀 부분의 안쪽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컬러와 소재로 마감이 된 게 다른 조던 1 로우 모델들과 살짝 차이가 느껴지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하네요. 네, 그리고 신발의 옆면으로 넘어오면 전체적인 디자인은 다른 조던 1 로우 모델들과 동일하기 때문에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고, 가죽 부분에 있어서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잔잔한 그런 패턴의 쭈구리 가죽을 공통적으로 사용한 걸로 보이네요. 네, 그리고 뭐 이렇게 가죽의 단면 있잖아요. 가죽이 잘려져 있는 면, 이쪽 면은 이렇게 파이핑 처리를 해놔서 상당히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. 뒤꿈치로 넘어오면 에어조던 윙 로고가 하얀색 실을 이용해서 자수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. 신발의 안쪽은 신발의 바깥쪽과 정확히 대칭의 디자인을 가진 걸로 보이고요. 그리고 발목 부분도 혀의 안쪽과 마찬가지로 약간 사틴 소재의 느낌이 나는 약간 글로시하면서 하늘색 컬러의 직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. 인솔이 너무 딱 붙어 있어서 이렇게만 보여드리면 insole도 하늘색 컬러로 되어 있고 하얀색으로 점프맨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. 그리고 outsole은 전체적으로 하늘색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이렇게 나이키 swoosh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. 그리고 midsole은 별다른 특징은 없고 자글자글하게 패턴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. 네, 제가 이 UNC 컬러 말고 다른 컬러의 조던 1 로우 모델들이 몇 개가 있는데 신을 때마다 느끼는 게 조던 1 미드나 하이 같은 모델은 쉐입이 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발목을 잡아주고 착화감이 조금 향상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, 조던 1 로우 모델 같은 경우는 신어봤을 때 의외로 로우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신발과 발과의 일체감이 상당히 좋거든요. 그래서 조던 1이라는 감성적인 이유를 제외하더라도 신발의 착화감 부분에 있어서 쿠션은 상당히 단단하긴 하지만 신발을 신었을 때 발을 감싸주는 느낌과 힐 슬립이 어느 정도 억제가 되어 있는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러운 신발이었어요. 이 신발은 제가 오늘 신어보진 못하겠지만 조만간 도착할 짐 레드 컬러 아니면 그게 너무 오래 걸린다 싶으면 다른 컬러라도 제가 신을 수 있는 사이즈의 조던 1 로우 모델을 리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기습 발매를 했는데 다른 사이트, 다른 매장에서 정식적으로 발매가 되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조던 1 로우야 너무나 유명한 모델이기 때문에 더 이상 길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고, 조만간 제가 신을 수 있는 사이즈의 조던 1 로우 모델을 가지고 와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서 실착한 느낌까지도 자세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신발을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이랩의 CJ였습니다. UNC.